예수님은 삶의 현장으로 갈릴리에 또 낮은 곳에 이렇게 찾아가셨잖아요. 저는 삶의 현장으로 가는 거가, 낮은 곳으로 그들에게 다가가는 거가 바로 저는 서빙 기타의 공간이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그들에게 다가가는 저의 모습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CBS를 통해 나눔의 기적을 체험한 주인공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파주 섬김의 교회 구인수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타를 고치시는 목사님으로 유명하신데, 아유, 어떻게 또 기타와 또 이렇게 인연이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에. 어. 네.
네. 저는 사실 기타에 대해서 잘 몰랐던 사람인데요. 그냥 한 교회에서 이제 네가 기타로 한번 연주해봐라 해서 코드 하나 알아가지고 그걸로 연주만 했던 사람인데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는데 기타를 제작하고 수리하고 하는 그 과정 중에 처음에 제가 기타를 제작을 배웠습니다.
와.
오.
그래서 이제 수리하면서 지금의 기타 고치는 목사로 활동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기타 박사님이십니다, 진짜.
야.
예.
아, 근데 우리가 또 기타를 고친다 그러면 수리비를 받잖아요.
네. 보통 그렇죠.
예, 근데 수리비를 받지 않고 재능 기부를 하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타 고치는 목사로 한 제가 수년 전에 기타 수리 재능 기부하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전국에서 정말 수만
네. 음,
와.
수천 대의 기타가 저희 샵에
예, 예.
이야,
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새벽 한두 시까지 매일 수리했거든요.
어,
밥도 못 먹고 쓰러진 적도 있고
아. 예.
어머.
세상에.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기타 수리만 새벽 한두 시까지 기타가 계속 몰려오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머, 기타 수리하다가 목사님을 수리하게 생긴 상황이
어머.
네.
아.
됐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이제 제가 영상에 계속 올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기타를 리뷰하고 또 판매도 하고 또 다르게 오시는 손님들이 있습니다. 그 손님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그 기타 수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어. 네.
음.
그래서 제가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어서
그렇죠.
지금은 다 이렇게 해드리지 못하고요. 근데 꼭 의미가 있고 좀 가치가 있는 것은 제가 그거를 1순위로 해드리려고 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사연을 들어보시고 아, 이건 내가 재능 기부해야겠다.
네, 네, 네.
사실 공짜로 고쳐주면 말은 그렇게 하는데 가면 눈치 보이고 사실 또
네, 네.
아, 네, 네.
귀찮아하시는 것도 있고 이렇잖아요. 근데 저는 이분을 개인적으로 모를 때 기타를 고치러
네.
아, 정말요?
갔었습니다. 네.
우와.
사연이 있으시구나. 예.
네, 저희 남편 기타 다 고장난 정말 고물 같은 기타를 우리 남편이 길거리 찬양을 하겠다고 고쳐야
아,
맞아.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목사님께 들고 갔는데 귀찮은 내색 없이 돈 달라 소리 안 하시고 정말 잘 고쳐주신 거예요.
음. 우와. 아, 어머.
그래서 남편이 기타로 찬양을 합니다.
우와. 네.
음.
게다가 또 본인이 갖고 있는 건 다 공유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차도 빌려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는 승용차인데 먼 곳에 가서 제가 사역을 했어야 되는데 우리 가족이 다 가려니까
차까지.
예.
두 대를 가야 되고 인원수도 많잖아요.
예, 예.
근데 목사님이 차 공유한다고 올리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저희도 차 빌려주실 수 있을까?
음.
빌려주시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나누는 삶이 계속 정말 쓰러지실 만한 게 <laughs> 전국에서 몰려가니까.
와. 네.
어.
목사님, 이 고객님 기억나십니까?
아, 예.
기억하시죠? 이 고객입니다.
예.
선교사님을 빌려드렸는데 차를 너무 깔끔하게 막 기름칠까지 다 하셔가지고
예. 아. 아, 어머나,
어머.
거기에 막 또 저는
어머나.
야, 이렇게
이게 무료
훈훈하다. 아,
네, 서로 막 미담이 오가니까 너무
공유 차량인데
그러네요.
좋네요.
예.
그렇게 하시지 않으셔가지고.
그리고는 지금 처음 뵙는 거예요. 그게 몇 년 전
그래요.
야.
이야기인데,
예.
아.
그런데 목사님 사역이 지경이 넓어지셔서 이제 물고기를 잡아다 주는 것보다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
네.
목사님이 기타 고쳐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타 고치는 재능을 여기저기에 많이 전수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목사님. 그 사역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도 이제 기타를 처음 접할 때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어떻게 수리해야 되는 건지, 그 배워가는 과정을 어떻게 밟아가야 되는 건지 전혀 몰랐거든요. 어떤 툴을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지금의 이제 제가 가진 아주 약간의 지식을 통하여서, 경험을 통하여서 저 같은 사람들이 국내나 해외에 그렇게 필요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기타 수리 재능 기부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주변의 사람들과 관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기타 수리 무료 세미나라는 것을 진행합니다.
세미나도 무료로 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자립 청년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이렇게 목회자로서 주변 지역과 소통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해외에서 어떠한 기능을 통하여서 지역사회를 섬기고자 하는 그 현지인들이 있으면 제가 이제 라오스나 미얀마나 그러한 나라들을 다니면서 그러한 사역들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와.
근데 사실
이야.
네.
목사님께서도 이런 기술을 갖기까지 많은 힘듦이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배운 걸 왜 그냥 거저 그렇게 알려주십니까? 이거 어떻게 배운 기술인데?
그게 어떻게 배운 기술이냐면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주셨어요.
네.
저는 돈도 한 푼도 없었고 사실 양쪽 다리가 다 장애인이에요.
오.
이쪽 발에도 제가 감각이 없고 이쪽 발에도 감각이 없거든요.
음.
교통사고 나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때
네.
음.
주변에 있는 목사님이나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연약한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도움을 주셨습니다. 제가 이런 전기 같은 거나 할 돈도 없었고 그 지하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제가 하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는 또 잘 정보가 없어요.
음. 음.
무식하고. 그런데 그러한 누가 정보를 주셔가지고 어떠한 일을 조금씩 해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변의 도움들을 통하여서 조건 없이 도와주신 거거든요, 그분들이.
아.
그래서 저도 조금 할 수 있으면 이제 이렇게 조건 없이 조금씩 해보려고 노력하고
음.
나도
아.
있는 중.
받았으니 나도 흘려보낸다.
네네네.
와.
사실 목사님 또 뭐 부모 목사님 목회도 하시고 뭐 그랬던 뭐 스토리를 좀 알고 있는데
음.
네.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한번 처음 시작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이요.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교회도 없고 공간도 없고 재정도 없고 체력도 안 되고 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제가 일산을 가게 됐는데, 저희 아내가 저한테 50만 원만 벌어오라 그랬어요.
음.
본인이 이제 어린이집 다니면서 아니면 알바를 하면서 본인이 170만 원 벌어올 테니까 당신이 50만 원만 벌어오면 230만 원으로 이제 저희 애가 셋이거든요.
음.
우리 다섯 식구가 좀 절약하면서 먹고 살겠다. 근데 이제 양쪽 다리가 제가 장애다 보니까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우리 아내가 길거리에 버려져 있는 기타를 주워왔어요.
음.
그 기타를 제가 조금 손을 보면서 그걸로 이제 사용하고 예배하는데 사용하는 그런 걸 보면서 아내가 당신 기타 제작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한번 그거를 알아보는 과정 중에 그때 돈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 타이밍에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아.
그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저희 7남매거든요. 제가 막내예요.
음. 음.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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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요놈이 바로 전데요.
우와.
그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형제들에게 430만 원씩 떨어졌어요.
음.
저한테도.
음.
근데 그때 당시에 서울 연희 실용전문학교라고 있습니다. 그 악기 제작 학과가 있는데 거기에 등록금이 430만 원이었어요.
음. 오, <laughs> 기가 막히게
아.
네.
이야.
떨어지네요.
와.
근데 거기 이제 학과장님이 당신은 좀 몸이 불편한 장애인이니까 20만 원 이렇게 할인해 주셔가지고
음.
아.
음.
410만 원으로 이제 악기 제작이라는 걸 제가 시작하게 되면서 그거를 이제 조금씩 영상을 계속 올리게 되면서 지금의 기타 고치는 목사로 이렇게 네, 됐습니다.
와.
목사님의 이런 그 비전이 담긴 스토리가 저희 CBS를 통해서 또 방송이 됐잖아요.
네. 네네.
뭐 어떤 반응들이 있었는지 궁금해요.
참 감사하죠. 저는 어떻게 저의 입장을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이런 매체를 통하여서 이제 알려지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참 소중한 분들을 만나뵙게 됐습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좀 가난하고 옷도 이렇게 화려하게 입지 못하고 또 나이도 많으시고 그러한 분들이 이렇게 저한테 찾아오셔가지고 2만 원, 10만 원, 또 어떤 분은 1,000원 이렇게 주시는 분들의 손길들을 통하여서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음.
그때 제가 그 일산에 있었던 그 샵을 옮겨야 되는 상황이었었어요. 그 건물 주인분께서 이제 거기에 손님들이 정말 많이 왔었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싫어하셨구나.
당신이 나가고 내 며느리가 거기서 피아노 샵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제가 쫓겨나는 상황이 됐어요.
어머. 아, 질투를 하셨구나.
네.
근데 준비된 건 없었는데 그러한 이제 어떠한 사연을 통하여서 좀 감동되신 분이 보증금이 1,000만 원이었었거든요.
음. 음.
그거를 해주는 기회가 돼서 지금의 이제 기타샵, 기타 고치는 목사로 어떤 시작의 근본이 되었던
네.
음.
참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네.
지금도 그 어떤 분보다 아주 바쁘게 지내시는데
네.
<laughs>
네.
목사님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떤 걸 갖고 계신가요?
참 감사하게도 아내가 저한테 50만 원만 벌어오라 그랬잖아요. <laughs> 네. 지금 제가 전국에서 우리나라에서 기타 제일 많이 팔거든요.
와, 멋있다.
네. <laughs> 제가 이러한 것들을 공개하는 건 이게 저의 재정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변에서 다 돕는 손길들을 통하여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배 채우라고 저에게 기회를 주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보내시는 곳에 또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가 이러한 사역들을 지금 이제 감당할 수 있도록, 물론 바쁘게 지내죠. 어제도 제가 12시까지 일을 했거든요.
아이고야.
네.
아침에도 여기 오기 전에 기타 계속 셋업하고 또 발송하고 수리하고 그렇게 왔지만은 물론 이제 밥을 먹고 사는 상황이 됐지만 이러한 것들을 너 배에 채우라고 기회를 주신 것 같지는 분명히 않고요.
네.
국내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국내적으로 해외적으로, 국내에서는 저 같은 기타 수리 센터를 이제 한 군데씩 한두 군데씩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도 기타 수리 행복센터를 만들어 가고 있고, 그리고 최종 목적으로는 저는 사실 보잘것없잖아요. 양쪽 다리 장애인에다가 키도 작고 돈도 없는 사람이었었고 부족한 사람이었는데 저 기타 고치는 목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뭔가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그게 저는 기타 빌리지예요.
기타
아, 기타
예.
빌리지.
빌리지.
네, 기타 빌리지는 이제 신앙적으로 얘기하면 크리스찬 복합 문화 공간이고요. 세상적으로 제가 이제 기획안을 다 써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주시장님 만나고 파주시 국회의원 만나고 경기도지사 이렇게 만나가지고 거기에서 전 세계 뮤지션들이 꼭 가고 싶은 기타 빌리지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예, 만약에 기회를 주신다면 저를 통하여서 한국의 기타 빌리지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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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laughs>
아니, 우리 구인수 목사님이 진솔하게 삶을 나눠주시고 또 비전까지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밝혀주셨는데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목사님께서는 지금은 또 하나님이 채우셨지만 정말 주고 나누는 그런 삶을 사셨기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것이 아닌가 하면서 이 누가복음 6장에 보면 우리 아버지가 자비로우시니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시면서요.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줄 것이다. 하나님 주시면, 그러니까 주면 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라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우리가 서로 나누는 거, 이걸 주라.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때 사용하는 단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제물을 드릴 때 사용하는 단어가 이 주라라는 단어예요.
아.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목사님이 또 이렇게 나누시고 또 섬기니까 하나님이 아, 그거 내가 한 거야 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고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역사하셨다.
네.
그리고 그것을 제물, 그러니까 예배로 받으셨다고 저는 확신이 들거든요.
네.
그렇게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 어떻게 주시느냐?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줄 것이다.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 지금 부어주셨다라고 저는 믿거든요. 근데 후희라는 게 물질뿐만 아니에요.
네.
이게 후희라는 단어 원어를 보면 선한, 아름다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 목사님과 또 사역을 통해서 정말 선하고 아름다운 역사들을 정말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희가 함께
아멘.
와.
동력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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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목사님 마지막으로 저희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함께 기도할게요.
제가 이제 한국 기타 제작 수리협회라는 거를 만들어서 지금 조금씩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기타 빌리지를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이제 기타 회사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도움을 요청해서 올해는 제가 매년, 저도 이제 장애인이고 장애인을 위한 콘서트를 진행해요. 작년에는 이제 지체장애, 그리고 올해는 일산의 박여원이라고 하는 정신요양 시설이에요. 이렇게 가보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반응이 없는 이제 그러한 시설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콘서트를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같이 하는 사람들하고 거기서 찬양 집회를 제가 인도하게 되는데요.
아, 예.
그 눈에 보이는 그 사람들의 어떤 반응은 없을 수 있으나,
음.
만약에 하나님이 좀 그들의 심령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의미 있는 행복 콘서트가 찬양 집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또 11월 달에 이제 홍대에서 백인의 예배자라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북한에서 넘어오신 분들, 그리고 또 다문화 아이들, 그리고 또 외국인 노동자들, 그리고 장애인들, 그분들이 이제 한 100명 정도가 모여서 홍대 플렉스 라운지에서 이제 백종범 목사님이라는 분이 도와주셔서 같이 콜트 회사하고 거기서 그 백인의 예배자들을 그분들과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요.
아. 아.
심적인 부담감이 있습니다.
음.
이게 어떤 재정적인 것보다도 이게 일반적인 그러한 해피 콘서트가 아니라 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일회적인 게 아니라 우리 품 안에 어떠한 따뜻한 감동이, 그리고 또 그분의 역사하심이 좀 있는 그러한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밟아가는 과정이 기타 고치는 목사가 하는 거가 아니라, 저는 항상 이렇게 좀 찌그러져 있고, 저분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역이구나라는 그러한 감동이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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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어떤 사회적 약자분들을 위한 함께 참여하는 그런 기획들도 너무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고, 예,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 다 잘 됐으면 좋겠고, 기타 빌리지가 정말 그 파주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는 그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기대가 돼요.
귀한 또 기도 제목 주셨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시죠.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있었지만 그 과정 가운데서 지금까지 신실하게 주님께서 이끌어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뜻이 계셨기에 어려움 중에서도 나눌 수 있었고 그 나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셨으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 사역이 더 확장되어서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을 섬기고 또 기타 빌리지라든지 여러 가지 사역들을 꿈꾸고 있습니다. 꿈꾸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 목사님 꿈꾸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이 꿈이 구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꿈이 정말 복음 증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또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아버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이 주실 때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우리 목사님의 사역 가운데 더 선한 것들로 채워주시고 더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함께 동역하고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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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인수 목사님께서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허투루 쓰지 못하고 더 많이 흘려보내신다고 하셨는데요. CBS도 같은 마음입니다.
네.
더 많은 사랑 보내주시면 더 감사한 마음으로 허투루 쓰지 않고 더 많이 흘려보내겠습니다. CBS 방송 선교에 동참하는 방법 세아 씨가 소개해 주실게요.
네, 여러분들도 사랑을 흘려보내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ARS 한 통화에 10,000원 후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횟수에 제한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 번에 걸쳐서 전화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정기 후원 약정하실 수 있는데요. 월 2만 원 정기 후원 하실 수 있는 방법 02-2650-7004번으로 전화를 주시면요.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금액을 꼭 2만 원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은혜 되시는 대로 정하셔서 정기 후원 약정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은행 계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금액에 제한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마음 은혜 되시는 대로 정하셔서 후원해 주시면 감사히 저희 CBS가 방송 선교하는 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원을 중단하셨던 분들 중에서 다시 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액수를 좀 증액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주점하시고 전화하셔서 상담하세요. 편하게 정말 상담도 해주시고 또 중보기도 있으시면 중보기도 그 기도 제목 있으시면 기도를 또 해드립니다. 여러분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 뭐 혹은 지인분, 혹은 믿지 않는 나의 남편의 이름으로도 여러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가정으로 방송 선교사증 그리고 다음 세대 선교사증까지 보내드리니까요. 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이런 사랑의 선물을 좀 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후원하세요.
<laughs> 끝으로 우리 구인수 목사님이 청하신 찬양 항해자 함께 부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7004 모든 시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나 비로소 이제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